안녕하세요, 이요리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간단 레시피 이요리의 텐미닛 쿠킹입니다. 이번 텐미닛 쿠킹에서는 고든 램지님의 스타일로 만드는 아침 식사 메뉴 뮤즐리와 스크램블 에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 소개를 드릴게요. 뮤즐리에 사용되는 재료는 오트밀, 요거트, 사과 주스, 아몬드가 있고요. 이 라즈베리랑 블루베리를 준비했습니다. 스크램블 에그에 필요한 재료는 계란 세 개, 버터 칠 그램, 후추, 소금, 파슬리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요거트. 요거트를 이 숟가락으로 다섯 숟갈 정도. 여기다가 어, 당분을 조금 추가하는 거죠. 마, 이제 단맛을 좀 추가하는 거죠. 왜냐면 오트밀이 약간 택배 박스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단맛이 좀 필요합니다. 둘, 세 숟가락 정도. 아몬드를 조금 구워주고 요거트를 계속 이렇게 풀어줍니다. 잘 섞이게, 사과 주스랑 요거트랑 섞이게 잘 풀어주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오트밀. 오트밀을 한 움큼, 한 움큼 하면 한 삼십 그램 정도 돼요. 합니다. 이거 계속 섞어줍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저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하는 작업의 이유가 이, 어, 불려주는 거죠. 요거트에다가 귀리를. 이 바삭바삭하게 구운 아몬드를 넣어주면 이 두 가지 식감의 뮤즐리가 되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상큼하게 퍼지는 과일의 식감까지 더해지면 세 가지 식감이 있는 그런 뮤즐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당황하지 않고, 왜냐면은 이 뮤즐리는 제가 아주 자주 해먹고 있기 때문에 맛있고, 이렇게 아침을 먹고 나면은 굉장히 든든하더라고요. 아몬드에서 이런 고소한 향이 나면 어느 정도 된 거니까 조금 예쁜 그릇에 해야겠다. 이 그릇이 안 예뻐가지고 그릇을 조금 바꿔주겠습니다. 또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또 예쁘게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먹음직스럽게. 이 계절 과일 친구들을, 계절 과일이 아니지, 이거 냉동 과일 친구들인데, 여러분 이제 계절 과일들을 구할 수 있으면, 예를 들어 여름에 복숭아 같은 거 넣으면 아주 맛있겠죠? 아몬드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습니다. 자, 아몬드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뮤즐리가 완성됐고요. 자, 요렇게 완성됐고, 저는 바로, 바로 스크램블 에그를 바로 해야 됩니다. 오 분 남았죠? 지금 시간이 약간 있을랑 말랑. 계란 세 개, 버터.
조금 강불로 해가지고 네, 막 저어주고요. 막, 어, 이거, 이, 저, 막 젓다가 어, 익는 것 같다 싶으면 이렇게 옆에 빼요. 뭔가 덩어리 지는 것 같다 싶을 때 옆으로 빼가지고 막 하고, 어, 좀 풀린다, 풀린다, 좀 풀린다 싶으면 다시, 다시 돌아가서 이거를 근데 이게 거품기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이 뭐라고 하죠? 이 고무 스패츌라로 이렇게 해주시면서 바닥이 또 눌러붙지 않게. 삼 분 남았다. 큰일 났다. 항상 큰일 나요. 이렇게 또 하다가 좀 하다가 계속 저어주다가 정신없이 저어주다가 좀 하다가 어, 좀 익을 것 같다 싶으면 또 이제 불에 올렸다가 불에서 뺐다가 하면서 계속 저어주면서 이 되게 뭐라고 뭐라고 하지? 플러피한 그런 뭐라고 하죠? 어, 뽀송뽀송한, 아니 뭐라고 하지? 어, 두툼한 아닌데 뭐라고 하지? 어, 포송포송 아닌데 아, 뭐라고 하지? 폼 같은 그런 텍스처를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좀 막 이제 덩어리가 많이 질 것 같죠? 이렇게 지금 뽀송뽀송하게 잘 되고 있고, 자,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네, 이때 마지막 한 일 분 정도에 이제 후추, 소금, 소금 한 꼬집 정도, 한 요 정도, 요 정도 찰박찰박 찰박찰박 하는 식감. 일 분 남았다. 뭘 해줄 거냐면 어, 빵을 준비했는데요. 빵을, 크로아상을 준비했어요. 구워줄 거예요. 여기 우리 파슬리가 있어요. 파슬리. 자, 정말 삼십 초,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남았다. 진짜 시간이 없다. 자, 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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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이 없어. 삼십 초, 십 초. 마지막 이제 파슬리 여기다가 넣고 막 섞어줘요. 십 초 됐죠? 십 초 됐으면은 마무리, 마무리. 자, 오, 사, 삼, 이, 일, 땡. 대충 된 거 아닐까 싶은데요. <laughs> 어, 사실은 이 빵을 구워가지고, 네, 빵을 구워가지고 뭘 하려고 했냐면, 근데 뭐 이거 실패했다고 볼, 봐야 돼. 빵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빵에 스크램블 에그를 올려서 음, 먹으려고 했죠. 아무튼 뭐, 네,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일단 킬포, 가장 킬포는 뭐냐면 이 구운 아몬드예요. 사실 이 구운 아몬드랑 이 요거트에 말아놓은 오트밀만 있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근데 아몬드가 없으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숟갈 떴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요거트, 사과 주스, 오트밀, 구운 아몬드, 이 라즈베리까지 한 번에 음, 이 포슬포슬한 스크램블 에그, 그리고 살짝 구운 살짝 구운 크루아상 먹고, 음, 제가 이 고든 램지님의 스크램블 에그 영상을 딱 봤을 때 고든 램지님이 뭐라고 했냐면 어, 완전히 새로운 계란을 어, 경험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사실 완전히 새롭진 않고요. 근데 식감이 진짜 부드러워요. 근데 이거는 여러 번 해가지고 이 포슬포슬한 식감을 잘 어, 찾으셔야 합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 파슬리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초록초록한 것이 있는데, 고든 램지님은 차이브라는 이제 허브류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으셨어요. 근데 차이브는 좀 구하기도 어렵고 해서 파슬리를 넣어봤는데, 파슬리도 계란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허브이기 때문에 역시 잘 어울립니다. 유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버터가 많이 들어가면 조금 느끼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계란도 약간 느끼하고, 그래서 후추랑 소금 간을 잘 해주셔야 이 밸런스를 잘 맞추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크루아상에 같이 먹으시면은 크루아상에 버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짜게 하셔도, 조금 짜다 싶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요리의 텐미닛 쿠킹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 간단한 레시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